옮겨. 아이고, 이거 찾느라고 또 밤 꼴딱 샜다니께. 성님들 쇼핑 고민을 대신 싹 풀어주는 골라주는 아저씨요. 화면에 아이템들 번쩍번쩍하니 참 곱지 않요? 이번 주에도 그 넓디넓은 알리를 헤매고 댕기면서 핫템, 꿀템, 가성비 끝판왕들만 기가 막히게 골라온겨. 성님들 시간하고 돈을 확 아껴줄 오늘의 보물들 본격적으로 달리기 전에 좋아요 한번 찰지게 눌러주면 센스쟁이구먼. 그럼 바로 출발이야. 이번 제품은 자석 two-in-one 손난로 가져왔는디 이게 자석으로 톡 분리돼 하나로 두 개 쓸 수 있어 아주 요기냐. 양손 시릴 때 하나씩 쥐거나 옆 사람하고 나눠 쓰기에도 좋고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45도에서 60도까지 5단계 온도 조절도 되고 5초 만에 확 뜨끈해져서 추위 걱정이 없는겨. 과열 보호까지 되니 안심이고 4000에서 6000mAh 배터리로 3, 4시간 넘게 오래 가고 USB 충전에 화이트, 다크 그린, 블랙 세 가지 색상이라 고르는 재미도 있고 160g으로 가벼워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기 딱 좋구먼. 올겨울 손이 시린 분들한테는 이거 진짜 물건이요. 이번 제품은 바우하우스 마그넷 안경인디 자석 클립이 착 붙었다 떨어졌다 해도 아주 깔끔하고 지저분하지 않은 놈이요. 코 받침도 테랑 하나로 돼 있어서 편하고 안경테는 항공기에도 쓰이는 울템 재질이라 가볍고 튼튼하고 싸구려 플라스틱하고는 비교도 안 되니까 온도 변화에도 끄떡없이 오래 쓰고 평광 선글라스 클립은 UV400 자외선 95에서 99%를 막아주고 눈부심도 싹 잡아주니까 눈 보호가 아주 든든냐. 둥근 빈티지 디자인이 멋스럽고 검정하고 황갈색 두 가지로 나와서 누구한테나 다 잘 어울리는디 미국 식품의약국 승인도 받고 여러 나라에서 인증받은 아주 믿음직한 녀석이니 꼭 한번 봐야 해요. 이번 제품은 이나봇 이버에어 2 지능형 로봇 무선 카메라 로봇인디 반려동물 혼자 둘 때 걱정인 분들한테 아주 딱이요. 얘가 중국 판매 1등이고 세계 160개국에서 70만 명이나 쓰고 IF 2023 CES 2023 Golden Pin Design Award 같은 유명상도 여러 탄 아주 믿음직한 녀석이요. 움직임 아주 자유롭고 바닥 tread 디자인으로 안정적이고 텀블러처럼 넘어져도 혼자 쓱 일어서고 적외선 센서로 장애물도 알아서 척척 피하며 6mm 턱이나 4도 경사도 거뜬히 오르는구먼. 2K HD 카메라 덕에 낮밤 없이 집안 구석구석을 115도 수평, 60도 수직으로 아주 넓게 360도 다 감시해주고 24시간 녹화도 되고 재생도 가능하고 움직임 감지 알림도 보내고 실시간으로 애들한테 말도 걸고 여러 놀이 동작과 소리로 재밌게 놀아줄 수도 있는겨. 배터리 걱정 없이 지가 알아서 충전 도구로 가서 충전하고 갑자기 꺼질 일 없이 계속 집 지켜주고 눈 표정도 앱으로 바꾸면서 애들이랑 상호작용하고 프라이버시 모드로 우리 사생활도 지켜주고 말이요. 하얀, 분홍, 파란 세 색 중에 고르고 충전 독이랑 32기가 SD카드도 주니께 뭐 하나 부족한 게 없는겨. 우리 집 똑똑한 반려동물 지킴이로 유이나봇 이버에어 2 로봇 한번 써봐야 해요. 이번 제품은 무브스피드 RX20M인디 폰부터 플스4, 플스5까지 호환 안 되는 데가 없는겨. 읽기 2060, 쓰기 1800MB per sec라 파일도 눈 깜짝할 새 옮기고 용량도 1, 2, 4TB까지 넉넉하고 아이폰 ProRes나 4K 사진도 바로 저장하고 용량 걱정 없이 막 찍는구먼. 마그네틱 기능으로 아이폰 12부터 16까지 착 달라붙어 흔들릴 걱정도 없고 영상, 사진, 음악 자료도 손쉽게 백업하고 든든하게 보관이야. 아연 합금으로 튼튼하고 데이터도 야무지게 지키고 티타늄 그레이 디자인도 고급진 거 아니고서 요 RX20M은 영상 작업이든 게임이든 든든한 최고의 동맹자인 거요. 10기가 파일도 8초면 싹 옮겨지니까 답답할 일은 없고 품질 테스트도 10가지 넘게 거쳐서 믿고 써도 된디야. 아주 스마트한 저장 장치요. 이번 제품은 유그린 블루투스 RCA 리시버인디 헌 오디오도 최신 블루투스 5.1로 싹 바꿔주는 효자요. 5.1이라 연결 빠릿하고 안정적인 거고 퀄컴 aptX HD 덕분에 24비트 고음질 음악을 귀 호강하게 들을 수 있는 거요. 집 오디오나 차 오디오에 찰떡같이 붙고 아이폰, 안드로이드, 태블릿 등 블루투스 기기는 다 쓰는겨. 3.5mm 잭하고 eRCA 포트가 다 있으니까 스피커 두 개에 동시에 음악 즐길 수 있고 무선 10m까지 조작되니까 멀리서도 편하게 틀고 조절이야. 근데 요거는 배터리 없어서 5V 전원에 꼭 꽂아야 하는겨. 새 주문하면 $2 할인도 100개만 해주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얼른 서둘러야 해요. 헌 오디오 스마트하게 쓰고 싶은 분들한테 아주 요긴한 물건이요. 이번 제품은 워커스 HD02 캠핑 램프인디 요게 네 가지로 변신하는 만능 라이트요. 가볍고 작아서 배낭에 쏙 넣어 다니기 좋고 튼튼한 알루미늄 몸뚱이라 거친 야외 사용에도 끄떡없고 방수도 짱짱해서 비바람 치는 날도 낚시나 등산 걱정 없는겨. 무려 600루멘으로 500m 밖까지 훤히 비춰주고 불빛 색깔도 따뜻한 색부터 시원한 색까지 맘대로 조절하고 자석으로 딱 붙여 손 비우고 작업하거나 삼각대에 꽂아 사진 찍을 때 조명으로 쓰고 배낭에 클립으로 걸고 다니기도 아주 편이야. 365나노 UV 불빛은 독벌레나 위조지폐 확인할 때 좋고 520나노 녹색 불빛은 별자리 가르치거나 건축 측량할 때 딱이요. 배터리도 오래가고 CE 인증까지 다 받았으니까 아주 안전하고 든든한 녀석인 거요. 야외 활동엔 요워커스 HD02 하나면 딱인겨. 이번 제품은 건조기 벤트 클리너 키트요. 건조기 보풀하기 함이랑 환풍구만 닦는 걸로는 부족하고 눈에 안 보이는 속에 쌓인 보풀하기는 불날 수도 있어서 위험하냐. 그래서 이 건조기 보풀하기 청소 호스가 불나지 않게 미리 보풀하기를 싹 치우는데 도움을 주는겨. 요거 덕분에 건조기 안에 켜켜이 쌓였던 보풀하기가 말끔히 없어지고 건조기도 효율적으로 돌아가니 옷도 빨리 마르고 전기세도 아낄 수 있고 튜브 길이가 무려 3.5m나 되니까 손 안 닿는 깊은 곳이랑 좁은 틈새도 싹싹 청소할 수 있고 무거운 가전제품 안 옮겨도 되니까 참 편리야. 흡입 조절 스위치가 세 가지나 있어서 가볍게 먼지 청소할 때도 좋고 강력하게 보풀하기를 빨아들일 때도 알맞게 조절하는겨. 건조기 통풍구 막히면 건조기가 힘들어하고 고장도 나는디 요거 하나 장만하면 그런 걱정은 싹 사라지는구먼. 건조기 수명도 늘려주는 셈이요. 아, 보풀하기 제거기는 한 번에 15분 이상 너무 길게 쓰지 말라고 하니 이 점은 꼭 기억해야 해요. 색깔은 파란색이고 진공청소기에 연결해서 쓰는 거고 튜브 길이는 85cm에 무게는 165g밖에 안 되는 아주 요긴한 똑똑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선 지저분한 거 딱 싫은 분들 주목혀. 아이폰 16, 15, 14, 13, 12, 애플 워치 10에서 4 에어팟 2, 3 프로까지 싹 다 충전되는 3in1 무선 충전 스테이션인디 선 여러 개 쓸 일 없는겨. 버섯 램프 디자인이라 무드등도 되고 폰, 시계, 이어폰 동시 고속 충전해주니까 아주 그만이요. 충전하며 영상 보고 채팅도 하고 빛깔 바꿔 분위기도 맘대로 낼 수 있구먼. 0에서 65도 각도 조절도 되고 작고 가벼워서 여행 갈 때도 딱이요. 아이폰 12에서 15 시리즈는 강력한 자석이 꽉 잡아줘 떨어질 걱정 없고 390g 무게추의 피라미드 바닥이라 아주 튼튼한 거요. 온도, 과전압, 이물질도 감지해주니까 안전 걱정도 없고 고급 PU 메탈 페인트 공정이라 튼튼하고 깔끔이야. 복잡한 충전기 대신 깔끔한 거 찾는 분들 요거 눈여겨봐야 해요. 아주 쓸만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아주 요긴한 산업용 내시경 카메라요. 1080p 고화질로 선명하고 자세하게 다 보여주고 4.3인치 IPS 스크린은 색깔도 생생하고 넓게 보이니까 밝은 데서도 편하게 볼 수 있어 좋은디 IP67 방수도 짱짱하게 되니까 물 묻은 데나 캄캄한 데도 걱정 없이 맘껏 쓸 수 있고 LED 조명이 8개나 환히 비춰주는겨. 스마트폰 와이파이나 앱 깔 필요 없이 그냥 전원만 켜면 바로 쓸 수 있어가지고 얼마나 편한지 몰라. 인체공학적 핸들 덕분에 들고 쓰기도 편하고 값비싼 전화 더럽힐 일도 없고 자유롭게 구부러지는 단단한 케이블이 좁은 구멍 속 구석진 데도 싹싹 들어가서 파이프 벽까지 시원하게 다 볼 수 있고 2000mAh 대용량 배터리는 오래가고 후크하고 자석, 옆구리 보는 거울까지 들어있으니 이거 하나면 못할 일이 없는겨. 자동차 수리나 배관 검사 등 복잡한 데도 걱정 없이 들여다볼 수 있는디 가격이 굉장히 착해. 이번 제품은 외부 조절되는 후추 소금 분쇄기인디 디자인도 예쁘고 주방 분위기까지 싹 살려주는 요긴한 녀석이요. 겉은 무광택이라 질감도 고급지고 굵기 조절도 밖에서 바로바로 하니께 너무너무 편하고 좋구먼. CD 패턴 버튼은 살짝 누르면 저절로 갈리고 갈릴 땐 LED 불도 환하게 켜져 아주 편리하고 쓸만이야. 세라믹 그라인더가 어떤 향신료든 균일하게 잘 갈고 굵기도 맘대로 조절할 수 있고 충전도 Type-C로 하니께 편하고 리튬 배터리라 한번 충전하면 오래오래 쓸 수 있는겨. 주방을 세련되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충전식 전기 향신료 분쇄기 한번 눈여겨봐야 해요. 아주 마음에 들거구먼. 이번 제품은 침대 옆이나 책상 위에 딱 두고 쓰기 좋은 유연한 긴 팔 태블릿 스탠드 홀더요. 요 구주넥 디자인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맘껏 휘어 쓸 수 있고 침대나 책상에서 손 안 대고 편하게 쓸 수 있어 아주 요긴이야. 색상은 검정, 은색, 파랑 세 가지의 길이도 80cm부터 130cm까지 다양한디 쓰는 장소에 맞춰 딱 고를 수 있는겨. 클램프 마운트 폭이 4.7인치부터 7.5인치까지 쫙 벌려지니까 아이패드 미니, 프로, 에어, 갤럭시 탭, 샤오미, 화웨이 같은 4.7인치에서 11인치 사이 폰이랑 태블릿은 죄다 쓸 수 있고 아주 널리 호환되는디. 근데 이 구주넥이 좀 단단해서 큰 태블릿은 S나 G 모양으로 구부려야 더 안정적이고 위치 조절할 때는 두 손으로 잡고 천천히 구부려야 파손 없이 오래 쓰는겨. 아이패드는 세로로 끼웠다 가로로 돌려보면 더 편하게 볼 수 있고 바닥 클램프는 너무 세게 조이면 망가질 수 있으니까 살살 조심해야 하고 오래 쓰고 싶으면 안 쓸 때 태블릿을 빼두는 게 좋은겨. 두꺼운 보호 커버는 안정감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맨몸으로 쓰는 게 더 야무진 방법이랴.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터프빌트 TV CT8216 대형 hard body 도구 tote라는 녀석인디 전문가들이 연장 들고 다니는 방식을 확 바꿔줄 물건이요. 딱 봐도 알겠지만 고품질 PP하고 HDPE 플라스틱, 1680D 원단, 튼튼한 강철까지 들어가 아주 튼튼하고 오래 쓸 것이요. 바깥 주머니는 연장을 딱 잡아주고 안주머니는 꺼내기 쉽게 되어 있어 아주 요기냐. clip-on 파우치하고도 호환되니까 도구 정리하기 딱 좋지 않고서 아주 든든하게 형태가 잡혀있고 모든 걸 야무지게 보호해주니 안심이고 클립테크 허브하고 묵직한 손잡이도 있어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좋아 배는구먼. 밑바닥은 방수도 되고 단단해서 막 놔둬도 걱정 없고 크게 입이 쫙 벌어져 연장 넣고 빼기도 쉽고 빨리 꺼낼 수 있는 시스템하고도 호환되니 아주 똑똑한 가방이요. 옥스포드 원단에 두꺼운 재질까지 썼으니 찢어질 걱정 없고 손으로 들고 다녀도 되고 어깨에 메고 다녀도 되니까 쓸모가 아주 많은 거요. 터프빌트 dog tote 한번 써봐야 해요. 아주 괜찮은 놈이요. 이번 제품은 페달 장력 로프 복부 허리 운동기인데 이거 아주 튼튼하고 좋은 재질로 만들어져서 오래 써도 문제없는 놈이요. 남자든 여자든 다 쓸 수 있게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운동할 때 발 밟는 힘도 아주 안정적으로 딱 잡아주고 케이블로 된 페달 형식인데 저항 밴드처럼 쓰면서 다리, 팔, 허리, 복부 근육을 아주 짱짱하게 강화시켜주는구먼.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심지어 여행 가서도 챙겨 다니면서 운동할 수 있어서 아주 요긴하고 활용도 높고 가볍지만 아주 견고하고 이것저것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에 아주 딱 맞는디 근력도 키워주고 몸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아주 만능이구먼. 쓰기 편하게 디자인돼서 누가 써도 아주 쉽게 운동할 수 있을 거요. 아주 좋은 운동기구요. 끝난 줄 안겨? 아직 아니요. 진짜 배기는 아직 꺼내지도 않았구먼. 고수들만 알아본다는 진짜 꿀템들인디 지갑을 위협할 수 있으니 용기 내서 봐야 할 거요. 좋아요 한번 찰지게 누르고 이어지는 영상을 클릭하면 딱 나오는구먼.